두꺼비가 지키는 음침함 숲. 일러스트 왜 이래.
산막, 단서를 찾아서. 우리의 모코콩은 새로운 무기, 전설의 지팡이를 손에 넣었습니다.
이거 왜 이리 귀엽냐?
이제 새로운 힘을 시험해볼 시간입니다.
망치만 쓸 것 같은데. 아, 그냥 S구나. 어? 아, 어? 뭐야 이거? 뭐 어쩌라고?
덩굴이 가로막고 있네요. 지팡이로 불태워볼까요?
아, 오, 뭔데? 좋다. 야, 들어와. 다 들어와. 좀 느리긴 하네. 와. 호호. 아. 오. 아, 이거는 어쩔 수가 없구나. 딱! 아, 이런 거 처음부터 다시야? <laughs> 어. 게임 신박하게 잘 만들었네, 이거. 어.
개울이 흐르고 있지만 지팡이로 얼린다면 쉽게 건널 수 있을 겁니다.
아.
아니, 왜 <laughs> 그것까지 공을 올리면 어떡해. <laughs> 아, 참네. 왜? 응. 아. 오. 응. 오. 생태계 파괴 아니야?
마녀의 두 번째 부하는 통통한 두꺼비 후루투루투라고 합니다.
이름이 왜 그래?
마녀는 두꺼비를 아주 사랑스럽게 여겨서 자신의 소중한 물건을 맡겨두었다고 하던데, 그게 마녀의 위치를 알 수 있는 단서가 되지 않을까요?
좀 맵 살짝 길다?
조심하세요. 마녀의 두꺼비가 나타났습니다.
<laughs> 아, 앵무새도 왜 이리 하찮아 보이냐. <laughs> 앵무새만큼 왜 이리 하찮아 보이냐. 면역이지. 우와, 야야야. 야, 이거 원거리만 해야 될 것 같은데? 어, 야야야, 자. 야, 너 오나지치. 어휴, 오나지치 상대하는 거 참 힘드네. <laughs> 나이스. 폭딜에 중수 간다. 와! 좆됐다. 와! 와, 생각보다 좀 어렵네. 아, 이게 잘못 맞으면 안 되는구나, 이게. 야, 모론 짬밥 여기서 <laughs> 무너지나? 와, 잠깐. 이 가두는 게 어디냐? 잠깐만, 근데 얘 맹독추 <laughs> 당연하겠지. 아니, 무슨 당연한 이야기를. 오, 나이스. 그래. 봐줘서는 안 돼. 와우.
이번엔 활이야?
드디어 모든 전설의 무기를 모았고 마녀와 관련 있어 보이는 단서를 찾았습니다. 자, 다시 마을로 돌아가죠.
야, 스마게 이럴 거면은 그 스팀 게임 해가지고, 아, 그 인디 게임 해가지고 만들자, 하나.
두근거리는 다음 모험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.
<laughs> 와, 진짜 하찮네.